사순절 세 번째 날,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7절 33절 말씀입니다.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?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아멘. 요즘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불안과 염려가 삶의 가장 큰 동기이자 방식이라고 합니다. 그 불안과 염려는 이 사회적인 강요 그리고 억압으로부터 온다고 하는데요. 불안하고 또 염려가 되다 보니 자기 자신을 방어하려 하게 되고, 그리고 또 방어하려다 보니 더 큰 불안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. 그렇게 불안과 염려, 자기 방어의 연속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무언가 하고자 하는 마음들은 조금씩 사라지게 되고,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을 조금씩 그리고 근근히 해 나가는데 그친다는 것입니다. 그렇게 불안과 염려 가운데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을 하나씩 해치우고 나면 또 다른 불안과 염려를 마주하게 되는, 그렇게 악순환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 삶을 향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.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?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? 불안과 염려로 무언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있느냐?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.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. 곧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으로 세상을 바라보라. 그래서 한 가지가 떠올랐어요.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가운데 한 가지인 바로 사랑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주신 삶과 또 사람들, 또 맡겨진 일들을 사랑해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렇게 무언가를 또 누군가를 사랑해가는 가운데 아무것도 나아질 것 같지 않아 보일 수 있겠지만, 그럼에도 그러한 가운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복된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. 불안과 염려를 지나 또 다른 불안과 염려를 마주하는 삶보다는 사랑하기 힘들었던 삶과 또 사랑하기 힘들었던 사람들, 사랑하기 힘들었던 무언가를 사랑해가고 또 사랑해내는, 그렇게 더 많은 것들을 품어낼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더 가치 있고 복된 삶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
그래서 오늘은 모두 사랑합니다. 그리고 더 사랑합니다. 그리고 좀 힘든 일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모두 사랑합시다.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도 모두 화이팅!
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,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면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가꿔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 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맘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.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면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. 사랑하며 살아요.